Old town 안에 다 있는 거야, 엑기스들이.
화려하긴 하네. 응?
화려하게 하네. 산텔모궁.
글쎄, 왜 황금의 탑이지?
여보, 여기 봐요, 여기. 세비야 진짜 예쁜 동네다. 야경도 예쁜데.
동궁?
여기도 너무 멋있다. 아, 이런 데 앉아서 너무 덥다. 여보, 이제 우리 어디 가는 거라고요? 황금의 탑? 결국은 보니까 여기도 old town 안에 다 있는 거야, 엑기스들이. 저게 황금의 탑이요?
응.
바로 있네. 그러니까 여기 다 거기서 거기야. 여보, 이게 13세기에 지어졌다고요?
12각형이고 강상류로부터 침입하는 적을 막기 위해서 지어졌다 그러고.
황금의 탑. 황금이 있어도 아니고 황금의 탑이야.
글쎄, 왜 황금의 탑이지?
Myo-Sul's Guide.
산 텔모궁이래.
아, 여기도 산텔모궁? 얘 봐. 이 나무 좀 봐. 얼마나 오래됐는지. 이야, 이 나무는 또 엄청 오래됐네. 한 1000년은 돼 보인다. 범상치 않다, 이 나무도. 이렇게 크고 잘 살았다. 여기도 이렇게 오래된 게 있네.
오래된 나무에 관심이 많은 분이.
나 많아요. 관심.
푸징의 가이드.
이 조각상들이 여기를 지키는 분들인가 봐. 여기 마차 클럽이야.
여기 무슨 문화센터래, 여기.
아, 이게 뭐 문화센터가 이렇게 멋있어. 다 온 것 같아요.
비둘기들이 여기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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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귀여워. 나만 쉬기 싫어.
아이,
같이 찍어. 그냥 말도 없이 찍기만 하면 어떡해. 여기가 다 스페인 광장이잖아요. 분수대로 가자.
뭐, 몇 년도인지는 모르겠지만 무슨 세계 박람회를 여기서 열었는데, 그때 이제 스페인의 어떤 좀 우월함을 보여주려고 아주 굉장히 화려하게 만들었대.
이야,
화려하긴 하네. 응?
화려하게 하네.
규모는 정말 못 따라가.
예.
여기 이제 쭉 이 운하가 한 바퀴 도는 이 운하가 한 550m 되는데 배로 진짜 타고 다녔대.
예. 아, 입구에 그래서 배가 있구나.
지금 뭐 물이 다 말라버렸나?
물이 없다. 이게 여보 그거야?
세라믹.
세라믹. 여기도 참 이쁘다.
Myo-Sul's Guide.
산 세바스티안의 정원이라고.
아, 그분의 정원이야?
뭐 하시는 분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laughs> 아, 그래. 아니, 정원 잘 해놓으셨네. 여기 중간에 <laughs> 분수도 해놓으시고. 여보, 정원 이 정도는 돼야지. 아, 여기 그늘지고 좋다. 눈이 시원하네. 아이들 그네 타고. 여기 로타리에다가 여보 분수를 해놓으니까 좋네.
이쪽으로 건너요.
건너요? 갑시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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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지금 25도네요. 이거 완전 직진길이네. 당신 좋아하는.
이게 와,
그러니까 딱 직진.
내 스타일이야.
당신 직진뿐이 모르잖아.
난 걱정이 하나도 없어. 직진길을 딱 갈 때는.
여보, 이제 우리 어디 가는 거라고요? 우리 지금 어디 간다고요? 어디 가요, 이제?
다 왔어요 이제.
구글 맵 없으면은 진짜 어떻게 살았대, 옛날에?
<laughs> 엎드려 잘 바뀌구만.
<laughs>
나름 신경 썼다고.
아, 그러니까.
이제 뭐 200m만 더 가면 나온다고.
오래된 거리.
산타크루즈 프라자, 여기가 산타크루즈 프라자 광장이야 여기가.
여기가 산타크루즈네. 아, 산타크루즈 광장. 진짜 세비야가 예쁘다.
이쁜 도시네.
예쁘네.
아, 역시 좁고
아, 골목 오래된 데니까 산타크루즈라고 여기 써있네.
산타크루즈 호텔
호텔이야? 근데 여기는 특징이 문이 되게 길다는 거야. 대문이 여기도 이렇게 길어. 대문이 내가 이게 우리나라 대문 같지 않아요? 거기 안탈리아에서도 대문이 내가 우리나라 대문 비슷한 게 있었는데 요거는 지중해 블루? 요거? 예쁜 블루네. 무슨 블루야? 그 이름 있는데 blue.
Tunisian blue?
뭐 그런.
이야, 골목골목 이쁘네. 기념품들 있고.
이런 데서도 웨딩 사진 같은 거 찍으면 다 그냥 찍으면 그림이네.
그렇죠? 아유, 그때는 뭐 아무 데서나 찍어도 이뻐요. 그 찾아봤을 때 골목이 이쁘다는 데가 여기를 말하나 보다.
여기.
아.
세비야에서 제일 오래된 거리고 또 제일 아름다운 골목.
<clears throat>
ATM기 찍고 계시오.
왜요? 아, 돈 뽑으려고? 아, 카드 잘 넣어요. 그때 같이 거꾸로 넣지 말고. 이제 돈도 잘 뽑네.
먹고 살아야 되니까.
잘하는데 이제 척척 나와라. 짜잔. 당신 손이 다 가렸네. 네.
무슨 맥주?
크루즈 깜포 한잔 합시다.
아, 얼마나
<laughs> 오늘도 많이 걸었다, 그죠? 아, 고소하고 시원하니.
핫해서 맥주는 크루즈 캄포다 지금.
여행하면서 맛있는 거 먹을 때가 참 좋더라.
그게 뭐 여행의 행복이지.
여기 또 유명한 사람 보이는데 대성당 앞에서 먹으면 올리브 서비스 주셨어요?
이 올리브는 근데 좀 달다.
싱싱해 보이는데?
응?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덜 짜서 좋다.
들자? 이게 그러니까 굉장히
굉장히 신선한데?
돛담배 같아.
좋은데 이거? 대체적으로 올리브 좀 짜거든.
엄멀비요. <laughs> 당신 오늘 좀 땡기나 봐. <laughs> 드세요, 뭐 까짓 거. 분위기도 있고, 와, 실내도 있고. 저희는 지금 야외에서 먹는데, 아, 올라. 아, 실내에도 분위기가 있어요. 올라, 올라. 여기가 이렇게 핫한 데다.
우리는 전부 우연히 발견했는데, 우리 그런 재주가 있더라. 우연히 가다가 항상 제일 중요한,
이거 봐. 어쩌다 보니까 여 뒤에서 또 이렇게. 여기 세비야 대성당 정말 이쁘다. 나는 아까 거기 안에 들어갔을 때 정말 깜짝 놀랐어.
우리가 이 타워 끝까지 올라갔잖아.
예, 이 타워를 끝까지 올라간 거예요. 저기 종 있는 데까지.
푸딩에 가야죠.
멀리서 보니까 이렇게 이쁘네요. 여보, 여기요. 여기요. 밤에 와서 보니까 이렇게 이쁘네. 세비야 진짜 예쁜 동네다. 야경도 예쁘네. 여보, 여기 봐요, 여기. 이야, 또 나오니까 이렇게 예쁘네.
세비야가 정말 예쁜 도시네.
야경이 너무 이뻐요. 여기 트램 지나가는 길인데 이건 뭐, 우와, 이쪽 봐.
여기는 누에바 광장인데요. 아이고, 꼬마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너무 귀엽다, 우리 애들 세상에.
그 굉장히 역사적인 도시에 저 건물만 현대적인 건물이 쫙 서 있어갖고 좀
여기 물 있는데 가볼까요?
그럽시다.
강이야, 강. 저 건너편에 저거 하나
여기가 내일 우리 저 그라나다 갈 때 버스 타러 가는 버스 터미널.
우연히 알아듣네.
우연하게.
<laughs> 우리 뭐든지 우연하게 알아.
그러니까 우리 이제 내일 아침에 8시에 나와갖고 걸어오면 돼.
여기 오면 돼. 이제 여기가 어딘지를 아니까 좀 안심되네.
안심된다.
다 왔다.
30.
32.
우리가 이제 32번지야.
네. 오늘도 하루도 수고했어요. 불 켜드릴게.